오늘은 송도의 집값이 고점 대비 반토막으로 떨어졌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다뤄보겠습니다. 송도 더샵 퍼스트파크 사례를 살펴볼까요? 전용 84타입이 2021년에는 13억대까지 찍었다가 2022년 말쯤에는 7억대 중반까지 떨어져 반토막 가까운 수준이 됐습니다. 한번 급락한 뒤 2024년, 2025년 들어 다소 회복한 거래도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예전 최고가에 비하면 3, 4억가량 낮은 상태입니다. 언젠간 다시 오를 것이라고 믿는 분들이 있지만 그 차이가 워낙 커서 지금 매수자들이 선뜻 들어가기 부담스럽다는 게 현지 분위기입니다. 더 극적인 사례로 꼽히는 것은 바닷가 옆 단지들입니다. 송도는 해안가를 따라 지어진 오션뷰 신축 아파트가 여럿 있습니다. 그중 809의 한 아파트는 한때 전용 84타입이 12억대를 찍었다가 최근 6억 선에 거래된 적도 있습니다. 한순간에 거의 반값이 되어버린 셈입니다. 낙폭이 심한 단지들의 공통점은 2020년, 2021년 저금리와 부동산 열풍 속에서 실제 가치보다 지나치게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한편 이보다 입지가 더 좋은 센트럴파크 쪽 단지들은 상대적으로 덜 떨어졌거나 반등하려는 모습도 보이지만 그마저도 옛날 고점 수준에 근접하지 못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급이 많으면 가격이 내려가고 적으면 가격이 오른다고 알고 계시지만 실제 부동산 시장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송도 사례를 보면 2010년대 초중반에 공급이 적었던 시기에 오히려 가격이 잘 오르지 않았고 2020년, 2021년에는 공급이 꽤 많았는데도 집값이 폭등했습니다. 금리, 규제, 투자 심리 같은 다른 요인이 더 크게 작용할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물론 공급이 매우 많고 금리마저 높은 시기가 맞물리면 시장이 냉각되며 가격이 하락하는 건 당연하지만 그 하락폭이 이렇게 극단적으로 큰 건 여러 요인이 겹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인천의 강남이라 불리던 송도가 왜 이렇게 됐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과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할지 꼼꼼히 분석해보겠습니다. 송도는 인천 연수구에 위치한 송도국제도시로 수도권 부동산 시장에서 오랫동안 주목받아온 지역입니다. 송도는 단순한 신도시가 아니라 국제적인 비즈니스와 교육의 중심지로 설계된 곳입니다. 송도의 깔끔한 도시 설계는 마치 외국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센트럴파크, 인천대교, 그리고 초고층 빌딩들은 송도를 수도권의 랜드마크로 만들었습니다. 또 GTX-B 노선과 같은 호재를 앞두고 있으며 인천공항과 가까운 지리적 이점도 큰 메리트입니다. 이런 이유로 송도는 수도권의 상급지로 불리며 집값도 꾸준히 상승세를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놀랍게도 송도의 일부 단지에서 집값이 고점 대비 50% 이상 하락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송도 내에서 집값 하락의 대표 사례로 언급되는 단지는 마리나베이입니다. 2022년 초 이 아파트는 12억 5천만 원에 거래되며 송도의 투자 열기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2025년 현재 동일 면적의 매물이 6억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고점 대비 절반 이하로 떨어진 건데요. 네이버 부동산과 거래 가격 데이터를 통해 마리나베이의 현황을 확인해봤습니다. 2025년 최근 거래에서는 114동 23층 매물이 6억 9천만 원에 나와 있고 실제 거래는 6억 중반 수준에서 이뤄졌습니다.
매물 상황을 보면 매매로 나온 매물만 1,500개가 넘습니다. 이는 집주인들이 급매로 처분하려는 의지가 그만큼 강하다는 뜻입니다. 이 데이터를 보면 2022년 최고가 거래가 정상적인 시장 가격이 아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당시 고점 거래는 일부 투자자나 특정 상황에 의해 이뤄진 비정상적 거래였을 수 있고 이후 시장이 냉각되며 본래의 가격대인 6억대로 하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송도 집값은 왜 이렇게 됐을까요? 실제로 송도 집값 하락의 주된 원인은 부동산 시장 전반의 냉각입니다. 2023년 이후 수도권 부동산 시장의 수요가 줄고 거래량이 급감하며 가격 하방 압력이 커졌습니다. 2022년 송도 일부 단지의 신고가 거래는 시장 전체를 대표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마리나 베이의 12억 5천만 원 거래는 단 한 건의 고가 거래였고 다른 매물들은 8, 9억대에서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신고가가 시장에 반영되지 못하며 가격이 조정된 것이죠. 또 송도 내 신규 아파트의 미분양 물량이 늘어나며 가격 하락세가 더 강해졌습니다. 미분양 아파트는 분양가가 7억대인데 기존 아파트를 12억에 사는 건 비합리적이죠. 이로 인해 기존 매물의 가격도 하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송도와 함께 인천의 대표 부동산 지역으로 꼽히는 청라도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두 지역은 인천 내에서도 인지도와 가격대가 높은 곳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됐던 곳이죠. 하지만 현재 두 지역 모두 집값 하락과 급매물 증가라는 공통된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송도의 집값이 반토막으로 떨어졌다고 해서 송도가 투자 가치가 없는 지역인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이 저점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는 시기일 수도 있죠. 송도의 미래를 결정할 핵심 요소는 GTX-B와 같은 대형 호재입니다. GTX-B 노선은 인천 송도에서 서울 여의도, 용산을 거쳐 남양주 마석까지 연결하는 고속철도입니다. GTX-B 노선이 완공되면 송도는 서울의 위성도시로서 더욱 강력한 경쟁력을 갖출 것입니다. 특히 현재 서울과 송도의 학군, 생활 환경을 비교할 때 송도는 비용 대비 효율이 높은 지역으로 주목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지금 송도에 들어가야 할까요? 송도의 집값 하락은 투자자들에게 기회와 리스크를 동시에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송도 부동산에 접근하려는 분들은 신중한 분석과 결단이 필요합니다. 현재 송도와 청라에는 급매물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신축 분양 아파트의 분양권 시세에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많이 붙고 있습니다. 이런 매물들의 시세를 잘 체크해보시면 좋습니다. GTX-B 노선의 공사 진척도를 주기적으로 확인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공사가 본격화되고 완공 시점이 다가올 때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이른 매수는 자금이 묶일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송도는 장기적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GTX 완공 후 서울 접근성이 개선되면 현재의 6, 7억대 아파트가 반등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송도와 함께 인천 내에서 주목할 만한 지역은 청라와 검단이 있습니다. 청라는 송도와 비슷한 신도시 인프라를 갖추고 있으며 광역철도 호재가 있습니다. 현재 송도와 가격대가 비슷하거나 조금 낮아 저렴한 매물을 찾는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입니다. 검단은 과거 저렴한 가격대로 주목받았으며 최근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이 수요를 끌어들인 결과라고 할 수 있죠. 검단 역시 교통개발 호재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을 이해할 때 뉴스와 실제 데이터의 차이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최근 일부 언론에서는 수도권 집값 급등, 신고가 갱신 같은 헤드라인을 내세우고 있지만 자세히 보면 일부 지역에 한정된 경우가 많습니다. 강남, 용산 등 특정 지역만 신고가를 기록하고 대부분의 수도권 지역은 하락이나 보합세입니다. 반면 송도 같은 지역의 하락 소식은 상대적으로 덜 부각됩니다. 따라서 부동산 투자 시에는 네이버 부동산, 호갱노노, 국토교통부와 같은 객관적 데이터를 직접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송도의 집값 반토막 소식은 충격적이지만 이는 곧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송도는 여전히 우수한 입지, 교육환경, 미래 호재를 갖춘 지역입니다. 다만 현재는 시장이 냉각된 시기이므로 급매물과 호재 타이밍을 잘 노려야 합니다. 부동산 투자는 정보와 타이밍의 싸움입니다. 함께 공부하며 좋은 기회를 잡아보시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부자 되시는 그날까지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